추석을 앞두고 양주지역에선 벼베기가 시작됐습니다. 올해 일조량이 좋아서 수확량은 지난해보다 늘어 풍년이 기대됩니다. 이상범기잡니다.
황금빛으로 물든 농촌 들판. 토실한 낟알의 무게를 견디지 못한 벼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양주의 첫 수확을 알리는 벼베기가 남면 상수리에서 시작됐습니다.
너무 날씨가 더워가지고 그게 하나 걱정인데 지금 봐가지고는 상당히 어, 수확을 해보니까 이삭거리도 좋고 올해는 대품 같습니다.
이날 수확한 벼는 경기도에서 육성한 경기 십 호입니다. 오월 초 모내기를 한 뒤 사 개월 만에 결실을 맺었습니다. 경기 십 호는 벼의 크기는 작지만 타 품종에 비해 낟알이 많이 달려 생산량이 우수한 게 특징입니다. 올해는 전국적으로 폭염과 가뭄 탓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양주 지역은 충분한 저수량을 확보한 덕분에 수확량은 예년보다 팔 퍼센트 정도 늘 것으로 보입니다.
가뭄 때문에 우리 저수량을 굉장히 많은 수로 이렇게 잡아놔가지고 아, 제때제때 물량을 우리 논에다가 댐으로써 아, 그렇게 큰 이상은 없고 아주 대풍작을 이룬 것 같습니다.
올해 양주시 쌀 생산량은 칠천육백 톤. 양주시는 쌀 소비 촉진에 나섭니다. 친환경 재배를 통한 품질 향상과 양주골쌀 브랜드 홍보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대한벽어는 상당히 맛이 좋고 소비자한테 호응을 지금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품질을 좋게 하기 위해서 어, 품종 종자부터 어, 수확할 때까지의 모든 과정을 정밀하게 농사를 져서 품질을 좋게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본격 수확에 나선 양주골쌀은 다가온 추석에 맞춰 햅쌀로 판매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이상범입니다.